그냥 나는 막 일만 하는 줄 알았는데 다른 것도 하고 싶은 사람이구나. 학교 가서. 학교 생활 내가 너무 잘하고 있어. 있게 된 거야. 그래서 막 내 밑 말할 수 있는 게 많거든. 얘기를 해봤자 학과 안에서 있는 애니까 이런 거지. 누구는 얘가 싫어. 그래서 네가 얘한테 얘기했는데 알고 보니 얘가 니 싫어. 근데 학교에서 잘 지내. 얘에 대한 감정이 있잖아. 나는 일단은 행복심을 조금 유지해야지.
겁나 뜨겁겠는데?
배달비 무료예요.
어디?
해물로 찜했어?
아, 여기 맛있음. 저기 안 먹어봤지?
아,
여기 내 맨날 정서랑 찜 먹으면 배달은 여기서 시킴.
아, 진짜?
응.
그럼 여기 말고? 여기?
여기 먹을래, 여기 먹을래. 여기도 맛있음. 맛있음, 맛있기는.
둘, 셋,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네, 올해 가요대 축제도 방탄소년단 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방탄 나왔다, 이제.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소년들 방탄소년단입니다. 아, 여기는 저의 자랑스러운 고향 일산입니다. 아, 그렇죠? 아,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올해가 벌써 5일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아야.
2019년은 방탄소년단에게 어떤 해였는지 다섯 글자로 표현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다섯 글자로 표현한다면 아미는 내 꽃? 오, 네. 그렇다면 다가올 2019년 어떤 해였으면 좋겠는지 정국 선배님께서 다섯 글자로 표현해주세요. 아프지 마라. 아프지 마라.
네, 매번.
아, 쉽게 알려드릴 순 없죠. 네, 맞습니다. 잠시 후 방탄소년단의 무대가 기다립니다. 모두 모두 채널 고정! 이요?
수건, 발수건 이런 거 사줘. 네, 같이 하지 마.
다시 사드릴게요, 찍고.
좋아요.
맛있겠다. 야, 크다.
냄새 장난 없죠?
나 숟가락 근데 차에 있을 건데. 아닌가.
아, 숟가락
숟가락 줘. 쓰면 되지.
살짝 오픈. 어!
왜?
뭐 치즈 녹아. 안 돼.
보자.
냄새 미쳤어.
네. 아니, 이게 그렇게 맛있다더라고.
끝났다.
먹어봤어?
궁금해요.
피자도? 야, 여기 갈릭 소스 실화대.
잠시만요. 여기 좀 보이게 해주세요.
근데 사진 좀 찍어서 또 보내주시면 안 돼요?
우리 다 세팅한 다음에 먹 타자.
그래요, 그래요.
나도 아직 사진은 안 찍었어.
아니, 그거 뭐냐?
소주 나중에 짜라락 해가지고 동김치.
이거 소주 어떻게 12번 닦아야 되나?
<laughs> 아니, 그 박스 두 개.
<laughs> 두 개, 박스 두 개 닦자.
어.
안 돼요?
근데 잘 맞다.
어.
괜찮네.
그러니까 기장만 잡고 사이즈가 맞네.
어머, 와, 날씬이 역시 우리 정서 미신이야.
아, 역시 뿌듯해.
허세, 허세.
서세죠, 서세죠.
<laughs> 진짜 허세샷이다.
이렇게 할까? 어떻게 할까? 이렇게 둘까요?
와, 방이 두 개나 있어?
어때요?
코 고는 사람.
일하는 사람.
둘 다 돼요.
근데 저희 여기 다 같이 가기로 했어요.
아니다, 내 요새 코 안 건다. 그래, 우리 둘이다.
아, 저는 그러면 방에 가서 할게요.
여기 추워요, 추워요.
그러면 너 저기 춥다.
저는 이 방에서 할게요.
거실에서 자라, 그러면.
너네 여기서 하세요.
아니다, 내 요새 코 안 건데 요새 잠버릇 진짜 얌전함.
저는 술 취하면 그런 것 같아요.
내 요새 진짜 얌전하다.
동훈아. 코를 안 골아?
내 요새 진짜 얌전한데. 코골도 나, 그날.
어?
우리 집에서 코골도 나, 내.
어.
내 요새 코 안 고는데?
너 나와. 나오라고! 쟤 빼고 찍어야지.
너
쟤 빼고 찍었지.
나쁘지 않다.
너 나와!
진짜.
예? 맞아요.
뒤까지가. 나는 술 따를게요. 좋은데 드실 분?
좋아요. 좋은데이 몇 분, 누구 누군가요?
나.
두 분이세요?
아야.
저희 들어가는 별로. 한 두. 오, 아, 오, 이거 좀 잘
오.
오.
<laughs> 칭찬받으면 계속해.
전문가 보이시죠?
그만큼 따른지 모르겠거든요.
야, 동훈아.
응?
커피 마셔?
왜?
한 잔을.
아니, 이거 커피 마시냐고.
나는 저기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커피인가요?
아니, 이 노래는요? 안 부은 거예요, 한 컵은?
어?
이것도 부은 거예요?
안 본 거야.
아!
아니 나는 반잔 반잔 따르는 줄 알았지.
이것도 본 거야.
그렇게 할까요? 아예 그냥
아, 아니야, 됐어, 됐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반 병씩
나 할 수
그래?
다 부어놓을까요?
있어.
아, 왜 그래? 그럼 왜 한 명씩 나발 불지 왜?
우리 그냥 그럴래요?
됐어?
비빔술 하나 그냥
치킨 옮길 걸 그랬나 접시에?
접시에?
아닌가?
아니 이거 떼지.
아니 됐. 아니 그냥 하자. 초롱 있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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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초롱 됐다 됐다.
이거 떼.
고마 됐다. 고마하자.
고마대.
내가 말 잘못했다.
야야.
우리 이제 먹자 그냥.
이거 쓰레기통입니다.
친구들 기다리고 있다. 안 된다 안 된다. 술 마셔야 된다. 나 지금 배고프다. 끊을게.
잘 먹겠습니다.
짠! 2019년의 한 해를 보내며.
마무리!
아, 역시 좋은데요.
원샷인가요 혹시?
어.
잘 먹겠습니다. 빨리 드세요. 아, 근데 찜 진짜 맛있다.
응.
근데 엄청 뚜껑 세죠?
음.
이거 뭐냐? 이 피자 뭔 맛이냐?
맛있어요? 맛있어서 하는 말이죠.
어.
맞죠?
먹어봐, 이게.
미쳤는데? 이거 먹어봤나 그랬나? 초롱이?
맛있다.
초롱이 안 됐다. 지금의 내 처음 먹어본 이 맛을, 이 기분을 초롱이는 모르겠네.
<laughs> 카메라 너무 의식하시는 것 같은데요, 선생님.
맞아, 오늘 왕초밥 먹기로 했었어.
아, 맞다, 맞다.
맞아. 다음에 먹자면서 우리 그랬는데.
응.
저 맛있어요. 잔 2개 있어요, 딱.
응, 그럴까요?
가져올게요, 제가.
동훈아, 우리가 이렇게 꼰대짓을 한다.
그러니까.
<laughs> 정말.
얘들아,
정성으로
다음 생에는 나이 먼저 더 먹어라.
꼭 언니로. 아이, 참.
꼭 언니로 태어나라.
어.
<laughs> 극진하게 모셔줘야 돼.
어.
남아?
어?
아니? 소주가 왜 남아있어?
어? 뭐야?
아니, 나 이렇게 먹으니까
아, 소주가 왜 남아있어?
아, 지금 먹을 거래요.
맛있다.
아, 지금 먹을 거래. 지금 먹을 거래.
어, 지금 한 잔에.
먹고 받을 거래요. <laughs> 먹고 받을 거래요. 먹고 받을 거래요.
짱 같다.
나 좀 걱정되는 거 있어요.
뭐?
술이 취할수록 장난을 버릇없으면 자꾸 보이면 어떡하지? <laughs> 어머, 미안해요.
그런 거는 다 동훈이가 편집해서 스페셜로 만들어줄 거야. <laughs> 버섯이 들어가면 또 맛이
맞아, 좀 달라질 수 있어.
진짜 달라지더라, 조롱아. 지금 약간 매운탕 냄새 나. 맛있는데 되게.
왜? 소스밖에 안 해서 대충 시켰는데.
아니, 나 파인애플 먹고 싶다.
파인애플 3살 먹어서
맛보고 싶은 사람은
3살까지 남아야 돼.
아, 나 힘들어.
응?
무슨 맛인지 싶은 거지, 너.
근데 아까보다 훨씬 괜찮아졌다. 근데 라면 맛 별로 안 나, 맞지?
숯불 조금 더 넣으실래요?
조금 더 넣을까?
이거 안 잘라도 되나?
동훈이가 그냥 넣어.
다 육수에 쓰일 겁니다. 라면을 조금만 넣는지 그냥 뿌리는 걸 조금씩 조금씩 뿌리는 거구나.
이게 뭐야?
선배, 찍찍이 드릴까요?
어?
찍찍이.
아니?
이거 손으로 하면 편해요.
뭐?
근데
네, 감사합니다. 진짜요? 맛있는 냄새 나는데? 어디까지 들어가죠? 뭐야, 왜 계속 나와?
야, 이거 어디서 나와?
뭐야? 아니, 선생님 자세 보세요.
위험해 죽겠어.
아, 이건 무슨 일이야.
이만큼을?
내가 파인애플을 먹고 잠이 들어야 되지 않겠어?
아따, 얼큰하다.
내 얼굴 어떡하지?
왜?
우리 서로 얼굴 보고.
다 소스 가서. 야, 잠시만, 존데이디 뭐야? 진짜 곤란하다.
없는 거야, 이거.
없는 거예요?
아, 없는 거예요?
아, 있는 줄.
뭐야? 되게.
맞아.
맞아.
아니, 이제 앞머리가 편하려고 한 건데 이해 좀 해줘.
잘 어울린다, 근데.
이해 좀 해줘.
근데 원래 맞죠? 밖에 있는 거 같지 않아?
맞아.
아, 나 오늘, 나 너무 좋아, 이 분위기.
맞죠?
친구 자취방 놀러 온 것 같아.
여기 뭐
나 대학생 때로 돌아간 것 같아, 지금.
응.
우리 대학생 때야 누가 한번 자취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진짜 근데 그때 안 친했잖아요, 저희.
맞아.
몇 명도 안 지냈잖아.
우리는 졸업하고 친했잖아.
졸업하고 친해졌어. 진짜 신기해.
아, 근데 학교 다닐 친했으면은, 아유, 씹어 먹고 다녔겠다.
응. 더 재밌었겠다.
10분 뒤.
잔에 가득 따라도
응, 10분만.
춤춰.
당신 대답해주세요.
너 생각 들지? 내가 안 자길 천만다행이구나.
당신! 당신! 말 한 번만 해주세요. 졌다고 한 번만 말해주세요. 제가 졌다고. 짜미들이 졌다고. 여보세요. 다음 한마디만 해줘. 참이슬이 졌다고. 이제 좋은 데이의 시대가 올 거라고. 한 번만 말해줘.
무학 홍보대사야.
좋은 햇살, 올라가는 머리, 햇살, 앞머리, 난장판.
집입니다.
어떡해, 다 날라가서.
거실.
아니 여기 다 너무 예뻐.
그니까.
안에 엽서 봤어요?
침실.
진짜 예쁘다. 그 방명록도 쓰고 가요.
그래서 날렸나봐. 삭제했나봐 다.
디카 있는 건 지웠잖아.
추리문. 어?
디카 있는 건 지운 거 아는데.
아니 티카 뭐라고?
디카 있는 건.
아.